개헌 얘기 지금 또 하고 있습니다. 때만 되면 국민의힘도 한 얘기가 있습니다. 오일팔 광주 정신 헌법 전문에 넣자. 몇 년째 말만 하고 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지금은 정말 내란 종식이 먼저입니다. 개헌으로 적당히 넘어가려는 생각을 국민의힘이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그러나 오일팔 정신, 광주 정신을 헌법 전문에 게재하는 문제, 또 계엄을 요건을 강화해서 함부로 남용해서 친위 군사 쿠데타를 할 수 없게 하는 것, 어, 이거는 국민의힘도 반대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 그 외에 어, 대통령의 사 년 연임제 또는 중임제, 또는 감사원의 국회 이관, 또 국무총리 추천제 도입, 결선투표제, 자치분권 강화, 국민의 기본권 강화, 이런 것들은 실제로 결과는 못 내면서 논쟁만 격화되는 이런 복잡한 문제들은 각 대선 후보들이 국민에게 약속을 하고 대선이 끝난 후에 최대한 신속하게 개헌을 그 공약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란 극복이 훨씬 더 중요한 과제다라는 점에 초점을 맞춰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